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에 앞서 제자들에게 진리의 성령이 오실 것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성령은 단지 위로자가 아니라 세상에 대해 책망하실 분, 즉 진리로 판단하시고 진리로 세상의 어둠을 드러내셔서 세상에 감추려 했던 그리고 스스로 착각하고 있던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 폭로하고 책망하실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진리는 헬라어로 알레테이아라고 하는데요. 망각, 감춰짐이라는 그런 뜻의 레테라는 어근에 부정접두사 아가 붙어서 숨김이 없음, 노출됨이라는 의미가 되었는데요. 진정한 본질이 감춰지지 않고 드러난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진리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했을 때 이 말은 곧 예수님은 진리이신데 언어적으로 좀 더 풀어 말하면 감춰지지 않고 드러난 하나님이란 그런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8장 45절에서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 왜 나를 믿지 않느냐 라고 유대인들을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하나님에게서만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진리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진리를 아는 것입니다. 또 진리를 아는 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이렇게 진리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은 진리의 성령님이 오셔서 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당연히 세상은 범죄자가 되는 것입니다. 9절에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라는 말은 죄의 본질은 법적, 도덕적 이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이 죄라는 선언입니다. 다시 말해 이 세상의 근원적인 죄는 살인이나 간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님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이시다고 증거하시는 것인데 세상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믿지 않았으니 당연히 세상은 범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에 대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함이요 라고 책망하신다는 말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하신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칭 하나님이라는 신성 모독죄를 걸어 예수는 불의하다, 하나님을 모독한 죄인이다 라고 정죄하고 처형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너희가 틀렸다. 예수는 의롭다. 그의 말대로 그는 성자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증거하시려고 부활과 승천, 말하자면 하늘로 올리셔서 그들이 이제 의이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짜 의는 세상이 말하는 법적, 윤리적, 도덕적, 사회적 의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만 있는 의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 심판에 대해 책망하신다. 왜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말하자면 이 세상 임금은 사단인데 예수님의 십자가로 그는 패배했으며 그래서 그가 거짓의 아비가 왕노릇하며 저질러 놓은 이 세상의 모든 세계는 심판을 받고 종말이 선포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 세상은 여전히 잘 돌아가는 것 같지만 성령님은 이 세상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 이제는 종말의 시기가 시작되었고 그 날이 코앞에 이르렀다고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 세상이 심판받았다는 것을 믿지 않고 마치 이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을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팜선데이라고 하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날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외쳤지만 이 환호는 곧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바뀌게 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물었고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고 답변하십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다시 묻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7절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빌라도는 정치적인 세상적인 왕이냐고 물었고 예수님이 내가 왕이시라고 답변하신 것은 진리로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로서 왕이시라고 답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죄표를 붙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정치적으로 유대인 왕이라고 하여 로마 황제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반역죄를 지었다고 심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유대 종교적 심판으로 신성모독죄, 세상 나라 로마의 심판으로는 정치적 반역죄로 죄인이라는 심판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말하자면 세상의 정의를 구현하는 세상법과 종교법으로 예수님을 십자가 사형에 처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이 책망은 아니 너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안 믿어? 너희들 다 뒤졌어 라는 그런 정죄적인 책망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아, 너희들이 말하는 정의가 잘못되었다. 그래서 세상은 심판을 받았고 이제 세상은 무너지고 있으며 그 종말을 맞이할 것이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의미의 책망인 것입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으로 기독교의 민낯이 드러났는데요. 생각보다 심각하게 예수를 믿는 목사들도 교인들도 세상의 의와 하나님의 의를 구분하지 못하고 세상 정치에 가스라이팅 되어 이리저리 휘둘림 당하는 교회들을 보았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와 미국의 조지 부시 대통령은 보수적 감리교 신앙과 도덕적 명분 중심이라는 정치적 철학을 가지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미국은 선이고 이에 반하는 이란, 이라크, 북한 등은 악의 축이라고 선과 악의 이분법을 사용해 정의라는 이름으로 이라크 전쟁과 아프가니스탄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당시 미국 정치의 신보수주의, 네오콘이라고 하죠. 그런 이념적 칼날을 들고 미국은 하나님의 도구이며 미국의 가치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여 선제 공격도 불사하지 않았습니다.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 침공 전에 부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결정했다고 말함으로써 전쟁이라는 명분에 기독교의 영적 외피를 입혔습니다. 이는 기독교의 신뢰를 얻기 위한 정치적 수사로 대중의 종교적 감성을 동원하여 거룩한 전쟁이라는 여론을 형성한 것입니다. 직설을 하자면 하나님 나라의 의를 모르는, 진리를 모르는 기독교인들이 세상 정치 세력에 농락을 당한 것입니다.
부시는 미국의 전과를 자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표현하고 전쟁을 정의의 실현이라고 하여 정당화시켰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수십만 명이 처참하게 죽거나 부상당하고 그 가족들까지 또 그 나라 전체 국민을 합한다면 수백 수천만 명이 고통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전쟁은 2001년에 시작하여 바이든 정부 때 2021년 미군이 철수할 때까지 이기지도 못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20년간 전쟁이라는 국가 비상사태가 이어져 왔습니다. 그 국민들의 삶의 고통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신보수주의에 가스라이팅된 미국 기독교, 소위 우파라는 교회들이 자유를 위해, 민주주의를 위해 악과 싸우는 것은 선하고 도덕적이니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진리도 받지 않고 거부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과 똑같은 생각을 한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증언합니까? 이사야 64장 6절, 사람의 의는 하나님 앞에서 더러운 옷과 같다. 세상의 정의는 하나님 나라의 의와 정말 다릅니다. 세상의 이 의는 자신들의 생각이 옳다는 명분을 가지고 자신과 생각이 다른 이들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칼을 휘두릅니다. 정의라는 이름으로 폭력을 정당화하고 평화를 위한다며 전쟁을 일으키고 도덕이라는 가면을 쓰고 살인을 합리화합니다. 이런 것이 세상의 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오직 하나님만이 진리이시고 선이시다라는 고백 아래 모든 사람을 긍휼로 바라보며 심판 대신 회개를 촉구하고 칼 대신 십자가를 내어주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러한 의입니다. 즉 하나님의 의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시는 의요, 예수님처럼 스데반처럼 나를 죽이는 저 죄인들을 용서해 주시라고 기도하며 죄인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는 의인 것입니다. 구별을 잘 하시라 이 말입니다. 누가 정치하지 마라 이 소리가 아닙니다. 세상의 정의와 하나님의 의를 잘 구분하여서 세상 정치 속에서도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세상의 정의는 누가 옳으냐를 따지지만 하나님 나라의 의는 누가 살아야 하느냐를 묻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말씀하셨고 그들을 위해 자신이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드러난 대한민국 기독교 실상은 어땠습니까? 미국과 똑같이 세상 정치 이념 아래서 움직이는 꼭두각시가 되어 나타났습니다. 세상 나라의 정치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삼켰고 세상 나라의 이념이 하나님 나라의 교리를 대체했으며 교회가 대한민국 나라를 구한다는 명분 아래 폭력을 정당화시켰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의 십자가 이후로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세상 권력과 세상 정치 아래서 십자가를 지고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신 대로 마태복음 16장 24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성도의 삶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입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는 것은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는 십자가에서 생겨난 의입니다. 반대로 세상 나라의 의는 십자가가 없는 의입니다. 성도에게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여지지 않는다면 그가 성령과 진리로 거듭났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3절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이 고난주간을 통해 우리는 민주주의나 자유주의 또는 민족주의라는 이념을 가지고 세상 나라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 나라의 의를 복종하지 않았는지 한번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10장 2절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은 것은 단순한 실수나 방향착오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복음의 통치를 거부한 것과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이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죄와 본질적으로 동일합니다. 창세기 2장 17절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옳다는 판단, 우리가 정의를 세우겠다는 시도는 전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렇게 정치하지 말란 소리가 아니고요. 성경은 말합니다. 잠언 21장 2절 사람의 길이 자기 보기에는 바르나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고 있는가, 이런 것을 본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인간의 열심이나 집단의 의지를 통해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는 그리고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났으며 십자가 위에서 확인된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 십자가의 도를 저버리고 민주주의를 진리처럼 여기고 자유를 복음보다 더 우선시하고 민족주의를 신앙처럼 추종할 때 그것은 세상 나라의 논리로 하나님 나라를 대체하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는 말씀을 정면으로 부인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너희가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고린도전서 1장 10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2000년 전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겸손히 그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나의 의로움을 내려놓고 우리 민족의 자랑을 내려놓고 우리 교회의 업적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세운 은혜와 십자가의 의를 붙드는 그 자리로 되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은 심판대에서 성도들에게 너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다 왔니? 라고 절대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심판대에서 너 십자가 지고 왔니? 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명심해야 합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둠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